공유 오피스를 끊었거든요. 약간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유입니다. 요즘에 집에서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얼마 전에 공유 오피스를 끊었거든요. 제가 이제 카페를 돌아다닐 때는 아무래도 카페에서 노트북을 오랜 시간 하는 게 조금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두 잔 시키고 세 잔 시키고 할 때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게 저는 좀 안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작업 시간이 길다 보니까 콘센트 있는 자리를 찾게 되고 대형 카페라든지 이런 데 위주로만 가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카페 선택의 폭이 되게 좁아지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카페에 만약에 뭐 오전부터 나가서 작업을 한다 치면은 중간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고 이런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런 시간도 버리는 게 조금 아까웠고, 그래서 이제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공유 오피스를 끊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며칠 써보니까 되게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준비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뭔가 간략하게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이따가 가서 보여드리겠지만 거기에는 이제 냉장고가 있어서 도시락을 싸서 갈 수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이고, 커피나 제빙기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가장 큰 장점으로 뭔가 눈치 보지 않고 오래오래 앉아 있어도 된다는 거. 그런 게 좋아서 1일 체험을 해보고 과감하게 끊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그 정도가 있었고요. 그럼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같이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봐요. 안녕. 이렇게 쇼핑백에다가 저녁에 먹을 샐러드랑 텀블러 챙겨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름을 써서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 원래 저 구석 자리를 좋아하는데 오늘은 뭔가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자리가 나면 옮겨야 돼요. 운 좋게 앞자리 계신 분이 바로 가가지고 자리 옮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느낌. 공부하시거나 개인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자체가 좀 원래 그 회사에 이렇게 오피스를 빌려주는 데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내려와서 라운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간 그런 분들이 섞여 있는 느낌? 어쨌든 뭔가 집에서 일할 때랑은 다르게 좀 다양한 사람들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이제 7시쯤 돼가지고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까 사람 많아서 얘기 못했는데 이렇게 커피존이 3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원두랑 이거랑 이렇게 3개 있어서 커피를 골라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빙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과자존도 있어가지고 출출하면 과자를 골라 먹을 수 있답니다. 돈 주고 사 먹어야 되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밥 먹고 왔더니 너무 졸려요. 여러분, 저 이제 사무실 나왔고요. 홍대에 24시간 모자 가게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그래도 초록색 모자를 사고 싶었거든요. 나온 김에 들렸다가 가려고요. 여러분, 여기인 것 같아요. 인터넷엔 무인매장이라 써있더라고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You love it.
여러분 어때요? 뭔가 생각했던 초록색은 아니긴 한데 빈티지하고 색깔 이쁜 것 같아요. 원래 고르는 것도 찍어볼라 했는데 들어가니까 갑자기 사람 많아져가지고 못 찍었어요. 아무튼 모자 쇼핑한 건 마음에 듭니다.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머리 자르러 나갑니다. 제가 이 히피펌을 한 지가 한 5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풀린 거는 딱 예쁜데 뭔가 머리가 조금 지저분해지기도 했고 또 제가 곧 있으면 여행을 간단 말이죠. 그래서 그 가기 전에 머리를 좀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단발 히피펌을 하려고 미용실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나가보려고 하는데 찐따라서 미용실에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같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녁에 추울 것 같아서 코트 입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서 벗고 들고 가고 있어요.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아이고. 좀 일찍 나갈 걸 그랬나 봐요. 커피 좀 마시고 시간 좀 즐기다가 갈 거예요. 그죠? 날씨 좋죠, 여러분? 미용실 도착했어요. 여러분, 저 머리 자르고 나왔는데 한 번도 안 해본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색달라서 마음에 들어요. 세팅이 잘 돼가지고 사진이라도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영카이브 왔어요. 짠! 저 원래 혼자도 사진 많이 찍으러 오거든요. 오늘은 머리 세팅했는데 바로 집에 들어가면 아쉬우니까 찍어놓고 가야겠어요. 이 미용실에서 해준 머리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단 말이죠. 이렇게 3개 할까요? 다른 애들도 괜찮긴 한데 영상으로도 다 남아있으니까 캡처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분홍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예쁜 척 오지지만 끝났네. 이제 집으로 갈게요. 여러분, 저 집에 왔고요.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서 오는 길에 치킨 시켜놨습니다. 이거는 엄청 큰 후라이드 치킨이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거든요. 이 맵싹한 디핑 소스 찍어서 먹을 거예요. 이거 약간 고추바사삭 소스 맛 나는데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laughs> 너무 많이 뺏겨버렸기 때문에 얼른 먹고 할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맛있는 것도 먹고 행복한 주말인 것 같아요. 머리도 마음에 들고. 오늘은 뭘 보면서 먹을까요? 요즘엔 넷플릭스 많이 보는데 넷플릭스 요즘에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여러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밥 먹을 때는 그런 뭐랄까 진지한 내용이나 그런 거 말고 그냥 되게 가볍고 웃으면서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거 찾게 되지 않나요? 맛있다. 맥주랑 먹어야 되는데 아쉽네.
生日啊！生日，下面不可以。
나의 소녀시대 틀었어요.
这加一起是吧？
여러분 저 이제 밥 다 먹고 치웠고요. 손흥민 생일 카페에서 사온 아야 커피 마시면서 이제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의 외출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